한빛티비입니다. 오늘은 네, 십일 프로 케이스를 사가지고 아이폰 십일 프로 케이스인데요. 네, 요렇게 캐릭터가 있고 꽃 모양이 있어가지고 되게 예쁘죠? 네, 한번 감상해 보세요. 그리고 이건 그립톡입니다. 어, one step, two step, three step으로 늘어난다고 합니다. 괜찮네요. 되게 이쁜 케이스인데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 네, 근접샷으로 멋있게 아이폰 십일 프로 케이스인데 되게 예쁘게 돼 있어가지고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건 그립톡이고요. 되게 예쁘죠? 네온 라임이랍니다. 스마트톡이라고 돼 있고 네온 라임. 요거는 케이스, 투명 케이스인데 굉장히 단단해 보이고 멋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한빛티비였고요. 저희 채널 구독, 시청, 후원 많이 해주세요. 귀여운 케이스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안녕!